피펜의 영혼이 담겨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충분히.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에너지 위크 기간 동안 세일하는 제품들도 몇 가지 구입을 하긴 했지만 그 와중에 또 새롭게 출시되는 신발이 있었어요. 에어모어 업템포 블랙 앤 화이트 이공이공이라는 모델인데 예전에 한 뭐 사, 오 년 전에 한번 발매가 됐었나 봐요. 그때는 저는 뭐 업템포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어서 나왔는지도 몰랐었는데 그 당시에 뭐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신발이라고 하고 그 후로 시간이 많이 지나긴 했지만 지금 봐도 뭐 상당히 매력적인 컬러감을 가진 업템포인 것 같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지난다고 하더라도 트렌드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지 않고 트리플 블랙하고는 다르게 레터링, 아웃라인에 하얀색으로 또 들어가 있어서 업템포의 가장 중요한 디자인 포인트는 또 강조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업템포는 뭐 제가 예전에도 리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디자인은 정말 빠르게 한번 훑어보고 바로 시착한 모습 보여드려 볼게요. 박스는 너무나도 기본적인 나이키 레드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모델명은 에어모어 업템포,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구 점 오로 구입을 했고 모델 넘버 사일사육구이 다시 공공이로 되어 있네요. 제가 리뷰를 하기 전에 상자의 신발 상자, 상자님이라고 해야겠죠. 상자님, 상자님의 리뷰를 한번 봤는데 보면서 조금 웃음이 났어요. 저도 그냥 업템포가 발매한다는 것만 알고 업템포만 구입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잽싸게 구입을 하고 에너지 위크에 또 뭐 다른 제품들이 나왔나 살펴보려고 에너지 위크 카테고리로 넘어가려고 했더니 나이키 서버가 다운되는 거예요. 업템포 때문에 다운된 건가 했더니 그날 아마 굉장히 많은 희귀한 제품들이 restock이 됐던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구경도 못했는데 저하고 상자님만 업템포에 집중하고 다른 분들은 다 그 restock된 신발들에 집중을 하셨나봐요. 나이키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많은 분들이 몰리신 것 같은데 상자님하고 저만 업템포에 집중을 했던 것 같네요. 어쨌든 뭐 신발 한번 꺼내볼게요. 혹시 뭐 속지는 굉장히 싸구려 속지가 한 장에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신발을 꺼내봤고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기존의 업템포 그대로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어퍼의 소재는 굉장히 부드러운 표면을 가진 누벅 가죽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누벅 가죽을 기본으로 이런 레터링 주변부 아웃라인에 하얀색 가죽을 덧대놔서 이 레터링 파트가 굉장히 강조되는 느낌인 것 같고, 다른 부분들은 뭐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는데 그래도 뭐 가까운 카메라에서 질감 부분 집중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업템포의 toe box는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볼 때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toe box가 굉장히 몽뚱하면서 이렇게 짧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느낌이 뭔가 되게 귀여운 느낌이어서 신발을 신었을 때도 굉장히 편하지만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뭔가 푸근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실루엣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toe box 윗면에는 이렇게 자수로 swoosh가 들어가 있는데 이 레터링은 검은색을 기본으로 바탕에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이 swoosh는 하얀색을 기본으로 바탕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이런 자수로 swoosh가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어퍼가 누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만 보셔도 먼지가 상당히 많이 묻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텐데, 촉감적인 부분은 상당히 고급스럽지만 이렇게 검은색이고 또 누벅이어서 먼지가 많이 티가 난다는 건 단점이라고 말씀드려야겠네요. 뭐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의 업템포와 동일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오면 뭐 신발끈 부분이 있는데 신발끈 부분도 기존의 업템포와 똑같죠. 가운데 밴드 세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 밴드 위로 듬성듬성 신발끈이 지나갈 수 있는 홀이 마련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홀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다섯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신발끈은 뭐 검은색 우동끈으로 되어 있고 혀 부분은 구멍이 뻥뻥 뚫려 있는 메쉬 타입 직물로 되어 있고요. 혀는 기본적으로 메쉬 타입 직물로 되어 있는데 윗부분만 이렇게 가죽을 한 장 덧대어 놓고 그 위에 다시 자수로 하얀색 swoosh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혀 끝부분에는 이렇게 신발끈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pull tab이 마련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뭐 신발을 옆면에서 봤을 때 실루엣은 당연히 동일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업템포에서 가장 중요한 디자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에어라는 레터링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레터링의 아웃라인은 이렇게 하얀 가죽을 이용해서 장식을 해 놓은 게 보이네요. 이 컬러 말고 전체적으로 그냥 다 새까만 블랙 컬러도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뭐 이렇게 아웃라인을 이용해서 이 레터링을 강조한 디자인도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역시 이렇게 먼지가 많이 묻어있는 게 보이고, 만져봤을 때 질감은 뭐 상당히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워서 이렇게 만지면서 다니고 싶을 정도예요. 오늘 리뷰는 이렇게 그냥 만지면서 끝내는 걸로 할게요. 이 R자의 아웃라인은 쭉 힐 컵을 통해서 연결이 돼서 신발 안쪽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에이 아이 알이 바깥쪽과 반대 순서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힐 컵 부분도 다른 업템포와 동일한 디자인이고, 이 발목 부분도 가죽, 요 아래쪽 부분도 가죽으로 되어 있고 신발끈 느낌으로 이렇게 pull tab이 마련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힐 컵의 중앙 부위에는 고무와 플라스틱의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의 소재를 이용해서 swoosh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뭐 신발을 안쪽에서 봤을 때는 바깥쪽에 에어와 반대 순서로 에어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신발의 안감을 보시면은 뭐 약간 따뜻한 느낌의 수건 같은 그런 질감이 느껴지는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혀의 안쪽도 그렇고 발목 부분도 전체적으로 같은 직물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고, 이 발목 부분을 제외한 요 안쪽 부분의 내피는 조금 질감이 다른 것 같긴 한데 비슷한 느낌의 직물 소재가 한 겹이 더 덧대어져 있는 게 느껴지고요. 네, 안쪽에 사이즈 탭에는 역시 자랑스럽게 Made in Vietnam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인솔을 꺼내봤고요. 인솔의 윗면도 상당히 따뜻한 느낌의 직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어퍼의 내피와 거의 비슷한 느낌의 직물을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뒤꿈치 아래쪽에는 나이키 swoosh 에어가 하얀색 판박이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인솔의 바닥면은 회색 폼 같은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옆에서 봤을 때 두께는 뭐 이 정도인데 쿠션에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진 않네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부직포 같은 느낌의 직물을 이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구멍이 하나가 뻥 뚫려 있네요. 그리고 뭐 midsole 파트 전체적으로 전장 에어가 들어가 있는 걸 자랑하기 위해서 이렇게 군데군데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이 보이고, 뒤꿈치 쪽에는 이렇게 업템포의 전체적인 실루엣과 비슷한 느낌으로 몽뚱한 swoosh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뒤꿈치를 정면에서 봤을 때도 역시 전장 에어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고, 신발의 안쪽에도 몽뚱한 swoosh 하나 군데군데 구멍이 뚫려 있는 midsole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신발의 outsole, outsole도 뭐 다른 업템포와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이렇게 큼지막한 swoosh 하나, 작은 swoosh 하나, 에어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보이네요. 예, 이 부분에는 뭔가 살짝 두꺼운 비닐이 덮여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예, 이 녀석도 뭐 역시 농구화이다 보니까 농구 코트에서 조금 더 접지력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 그런 패턴의 outsole인 것 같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뭐 평평한 그런 디자인의 outsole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공이공 에어모어 업템포 블랙 앤 화이트의 디자인을 보여드려 봤는데, 역시나 뭐 굉장히 둥글둥글한 귀여운 실루엣을 가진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귀여운 실루엣의 느낌은 신발을 신었을 때도 발을 전체적으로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상당히 좋은 신발이었던 기억이 있는데, 과연 이 녀석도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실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나이키 에너지 위크 기간 동안 빼꼼히 얼굴을 내민 에어모어 업템포 블랙 앤 화이트 이공이공이라는 모델을 신고 있고요. 이 녀석의 이름처럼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의 upper midsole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이 레터링들의 아웃라인에 이렇게 하얀색 가죽을 덧대어 놔서 이 레터링들이 조금 더 강조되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고요. 블랙 컬러를 가진 신발이기 때문에 트렌드에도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않아서 하나 정도 구입을 해 두시면 두고두고 오랫동안 신을 수 있는 신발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신발을 신었을 때 발에서 느껴지는 이런 편안한 느낌들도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mid-cut shape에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신어보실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물론 뭐 업템포는 너무나 유명한 모델이기 때문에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요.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사이즈를 선택을 할 때마다 반 다운을 할까 정 사이즈로 신을까 고민하는 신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모델이 바로 이 업템포예요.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좋긴 하지만 다른 쪽으로 해석을 하자면 살짝 여유감이 느껴지는 그런 사이즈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녀석도 살짝 두께감이 있는 양말을 신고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약간 여유가 느껴지고는 있어요. 이렇게 신발을 신고 움직여 봤을 때 발이 좌우로 조금 움직일 정도로 유격이 느껴지고 있는데, 정말 이 신발을 신고 농구를 하실 거라면 완전히 타이트한 느낌의 사이즈감, 착화감으로 이 신발을 신으셔야겠지만, 그냥 일상생활 하면서 편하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사이즈로 신으셨을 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정사이즈로 신은 상태에서 조금 여유가 느껴지는 느낌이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신발끈을 조금 세게 묶어 보신다든지, 양말을 조금 두꺼운 양말을 신으신다든지, 아니면 뭐 인솔을 한 장을 더 깔아 보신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일체감을 조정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업템포가 주는 이런 디자인적인 느낌, 둥글둥글하고 푸근한 느낌, 이런 느낌처럼 신발을 신었을 때도 살짝 여유가 느껴지는 이런 착화감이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뭐 개인적으로 좀 타이트하게 딱 맞게 신는 걸 좋아하는 편이지만 이 업템포만큼은 조금 여유있게 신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으로 일체감 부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뭐 살짝 여유감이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예상은 하셨겠지만 이렇게 걸을 때 힐 슬립이 살짝은 느껴지고 있어요. 특히 발목 부분 쪽 신발끈을 굉장히 세게 묶는다면 지금 느껴지는 이런 힐 슬립이 어느 정도는 감소를 할 걸로 예상이 되긴 하지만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해서 타이트한 느낌으로 이 업템포를 신는 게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살짝 힐 슬립이 느껴지긴 하지만 뭐 이 정도 느낌은 일상생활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착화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제가 힐 슬립이 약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그냥 신경 안 쓰고 일상생활 하면서 신으시면 거의 느껴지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뭐 신경 안 쓰고 걷다 보면은 이게 힐 슬립이 있는지 없는지 신경을 잘 안 쓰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뭐 유독 신경이 쓰이는 신발이 있기도 하고요. 다음으로 뭐 쿠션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midsole 파트에 전장 에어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에어 들어가 있다라는 걸 자랑하듯이 군데군데 에어가 노출이 되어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막상 이렇게 뒤꿈치 부분이나 앞꿈치 부분 아니면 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 쿠션의 느낌은 상당히 단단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업템포 뿐만이 아니라 이 시절에 나왔던 에어가 보이는 신발들 대부분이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보이는 에어들 이런 것들은 정말 말 그대로 보여주기식 cushioning 시스템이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이렇게 하중을 실어봐도 뭐 상당히 단단한 느낌은 변함이 없네요. 나는 쿠션감 때문에 업템포를 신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잖아요. 예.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하는 신발이지 뭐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요즘 나오는 신발들에 비해서 조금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뭐 사실이고요. 하지만 뭐 그렇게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을 피펜의 영혼이 담겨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충분히 보완을 해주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 녀석을 좋아하시고 구입을 하시는 거겠죠. 저 역시도 그렇고요. 네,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네, 신발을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 신발의 안쪽은 뭐 이런 느낌. 업템포 모델은 제가 얼마 전에 스카티 피펜 모델을 리뷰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업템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리뷰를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녀석의 실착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무게 먼저 한번 재볼게요. 이백칠십오 사이즈의 에어모어 업템포 블랙 앤 화이트 이공이공의 무게는 오백이십 그램 나오네요. 신발을 겉에서 봤을 때 예상되는 딱 그 정도의 무게, 오백이십 그램이라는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요즘 나오는 신발들보다 조금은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는 있지만 그 무게 역시도 뭐 디자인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만한 매력적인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고, 사이즈만 잘 맞으신다면 착화감도 상당히 부드럽게 발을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일상생활 하면서 신기에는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에어모어 업템포 블랙 앤 화이트 이공이공이라는 모델을 보여드려 봤고요. 알록달록한 것도 조금 부담스럽지만 너무 심심한 것도 조금 그렇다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 colorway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수요일 저녁이니까 일주일에 반이 지났잖아요. 조금만 더 버티시면 또 주말이 다가오니까 한 주의 중간에서 조금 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재밌는 스니커즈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 업템포.
I can feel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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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can feel it. Yeah, I can feel it. I, I can feel it. Yeah, I can feel it. I, I can feel it. Yeah, I can feel it. I, I can feel it.